단점도 굉장히 많고 땅값이 싼 게 또 장점이고, 네, 그거는 이제 시청자분들이 판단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음. 그렇지. 장점과 단점은 항상 있어.
예. 그러니까 유찰이 많이 된 것 같아요.
음, 장점만 있는 것들은 유찰이 될 리가 없지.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십니까.
네. 오늘의 물건지 어딥니까?
오늘 물건지는 성동구 금호동 알아요?
금호동 알죠?
여기 좀만 올라가면 신금호역이라고 오 호선 신금호역
좀만이 얼만큼인데. <laughs> 거짓말하면 안 돼.
십 분 안에 가죠. 예. 어, 얼마 안 멀어요. 근데 여기에 지금 빌라 가격으로 단독주택 사면 어때요?
환상적이지.
괜찮죠?
음.
지금 팔억 육천에서 유찰이 세 번 됐어요. 음. 그래서 사억 사천삼백에
오.
지금 최저가 나왔는데, 땅이 일단 스물일곱 평이에요. 이십칠 점 칠 평이니까 거의 한 스물여덟 평이야. 건물은 전용이 스물한 평, 방 세 개, 그리고 창고도 또 있고.
음.
일단 단독주택이다 보니까 땅은 일반 빌라에 비해서는 많이 크죠. 땅값만 해도 지금 거의 한 팔억은 넘어요. 땅값만 해도. 근데 지금 사억대까지 떨어졌다, 반 정도.
음. 이유가 있을 것 같은데.
이유는 일단 여기 그 이 단독주택을 어, 사이에 두고 이렇게 디귿자로 교회 건물이에요, 다. 교회 건물이 샀는데 여기에 전 주인이 아마 알박기란 것 같아.
알바끼라기보다는 원래 있던 집인데 다른 거겠지.
예, 안 판 것 같아, 교회한테.
<laughs>
근데 지금 이렇게 아무튼 이 교회에 둘러싸여져 있어요. 일단 여기 앞에 주차장 많죠? 주차장.
음, 근데 교회 주차장으로.
예, <laughs> 교회 주차장이야. 그러니까 여기는 주차장이 없어요. 여기 그냥 여기 도로를 그냥 가야 되고, 아무튼 조금 협소한 단독주택이다, 그렇게 보고, 일단 위치는 금호동 위치는 좋아요.
음. 음.
여기서 강남도 금방 가고, 역도 신금역도 얼마 안 가서 있고, 입지 자체는 또 좋고, 주변이 막 빌라가 막 빌라촌이 다닥다닥 붙어있는 빌, 동네가 아니고 교회와 아파트에 둘러싸여 있어요 지금. <laughs> 여기 앞 아파트 한번 보여주세요. 일단 쾌적해요. 그렇게 막 밀집도가 높은 그런 곳은 아니에요.
음, 뭔가에 다 둘러싸여 있네.
뭔가 둘러싸여 있어.
<laughs> 집도 지금 뭐 둘러싸여 있어.
예.
컨테이너 같았고.
일단 근데 단점은 뭐냐면 대지가 스물일곱 평이면 단, 단독주택 치고는 좀 작은 거예요.
음.
이거를 재건축을 하더라도 여기서 도로가 좀 후퇴해야 되거든요. 그러면은 실질적으로 건물을 지을 수가 없어요.
음.
그게 단점이고, 이천일 년식이니까 리모델링이 좀 필요할 것 같고, 한번 둘러보면서 얘기하시죠.
활용도가 낮다.
뭐 이건 둘러볼 게 없는데?
아, 그래도 한번 봐야죠. 이 주차장은 교회 주차장이니까 내가 주차를 하고 싶다 그러면 이 교회를 다니면 돼.
어.
<laughs> 새신자로 등록하는 거예요. 아, 여기가 별관이네. 여기 별관이고, 여기가 옥상이에요. 옥상. 옥상이 있고, 밑에 한번 보, 보시죠. 지금 사람이 안 사는 것 같아. 지금 돼 있고, 하... 이 뒷공간은 뭐 의미 없는 공간이죠. 마당이 아마 이쪽에 조금 있긴 있을 텐데 협소할 거예요. 여기도 한번 보여주세요. 지금 사람이 안 사는 것 같아. 여기 사람이 안 살고 있고, 아마 이걸 내가 낙찰받아서 여기서 내가 거주를 하겠다라고 하면은 좀 수리비는 감안하고 낙찰하셔야 됩니다.
그러니까 이게 뭔가 감옥 느낌이야.
어.
<laughs>
일단은 이제 강아지 키우는 사람 옥상에서 키우면 될 것 같아.
어, 그거 좋다.
<laughs> 집, 개집 하나 만들어 놓고, 예.
어, 막 뛰어다니게.
그렇게 해서 계속 짓게 하는 거야. 그래서 교회가 살 수 있게. 아, 귀찮아가지고. 어때요? <laughs>
굉장히 신박하지만 별, 별 활용도 없는 <laughs> 생각인 것 같아.
예. 그래서 강아지 키우는 사람은 어찌됐건 옥상이 있으니까 어, 키워도 되고. 그리고 이제 성동구 금호동 이 일대 땅값을 제가 한번 봤더니 평당 삼천이에요. 땅값이.
음,
그러면은 어, 평당 삼천이니까 스물일곱 평을 내가 해봤더니 평당 천육백오십 정도뿐이 안 나와요. 그럼 거의 절반 값이야.
음,
땅값은. 건물값은 솔직히 이거 의미가 없는, 건물값은 안 쳐주고 땅값이 중요한데, 땅값은 그래도 거의 한 반 가격에 나와 있다.
음,
그건 메리트 있는 거죠.
음,
일단은 주변, 어, 이 교회가, 교회가 예를 들어서 이거를 땅값 삼천 주고 사, 사, 사준다라고만 하면, 낙찰받고 교회가 사준다고 하면 우리가 좀 일, 이억 깎아주더라도 시세 차익이 있어요. 그리고 내가 작더라도 나는 강아지도 키우고 단독주택에 살고 싶다. 뭐 층간소음도 싫고,
음. 근데 단독주택 같지 않은 단독주택이.
<laughs> 좀 작더라도 그런데 살고 싶다라고 하면 괜찮습니다. 빌라 가격뿐이 안 되잖아요. 지금 사억대면. 이 동네 빌라 가격 다 사억대 하니까.
음. 어, 그러면 본인은 사시겠습니까?
어. 아, 저는 좀 고민 좀. <laughs>
야, 나는 안 살아. <laughs> 나는 안 살아.
아니 근데 살려면 아마 안에 좀 수리 좀 깔끔하게 해야 돼.
아무리 수리 깔끔해도 이거는 뭔가 반지하 느낌도 나면서 컨테이너 느낌도 나고.
어. 그리고 이걸 이제 만약에 거주를 할 것 같으면 주차장을 확보를 해야 돼.
<laughs>
일단 교회, 교회를 다니든 뭐 옆에 주차장을 확보를 해야지 많이 살 수가 있을 것 같아. 일단 주차장이 연 천재 없으니까. 그래서 제가 근데 지금 제가 봤을 때는 지금 사억대잖아요.
많이 유찰된 이유가 있었네.
음. 그럼 이제는 낙찰 될 것 같아요.
음.
아무리 여러 가지 단점이 있다고 하더라도 땅값이, 땅값이 있는데 이십칠 점 칠 평인데 이거는 진짜 난 단독주택 무조건 살고 싶다 <laughs> 그런 분들한테는 어, 추천.
오, 결과를 봅시다.
그리고 어, 교회하고 예를 들어서 이거 낙-, 입찰하기 전에 교회하고 어느 정도 한번 얘기해 보시고, 교회 목사님이나 담임 목사님이나 장로님들하고 얘기해 보시고 이걸 살 마음이 있다 그러면은 협상해서 낙찰받고 팔면 되잖아요, 바로.
음, 그거는 괜찮은 방법이다.
어, 그것도 괜찮고.
음.
그래서 아무튼 단독주택 같지 않은 <laughs> 단독주택을 오늘 보러 왔습니다. 근데 어, 단점도 굉장히 많고 땅값이 싼 게 또 장점이고, 네, 그거는 이제 시청자분들이 판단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음. 그렇지. 장점과 단점은 항상 있어.
예. 예. 그러니까 유찰이 많이 된 것 같아요.
음, 장점만 있는 것들은 유찰이 될 리가 없지.
근데 만약에 이 동네가 예를 들어서 저기 나중에 뭐 재개발이 된다 음. 라고 했을 땐 땅값을 쳐주니까. 어.
음, 근데
교회가 바로 있어서. <laughs> 그치. 쉽진, 아무튼 쉽지 않습니다. 재개발 되더라도.
음, 이거는 진짜 여러 가지 문제점들이 많은데, 아, 어려워.
예. 예. 예.
<laughs> 그렇습니다.
아무튼 성동구 일단 입지 자체는 좋습니다. 성동구 금호동에 있는 단독주택 스물일곱 평.
음.
그래서 관심 있는 분들은 어, 접근하시고, 그냥 무조건 좋다고 해서 지금 영상 찍는 거 아니니까 섣불리 입찰하지 마시고, 예, 출구 전략 확실하게 세우고 어, 나는 그 방향으로 하겠다 라고 하면은 괜찮습니다.
이건 출구 전략을 확실하게 세우셔야 돼요.
자, 정리하겠습니다. 고생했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